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포켓몬고 유튜버 라미 오리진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어드벤처 위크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보시죠. 어드벤처 위크는 유월 칠일 화요일 오전 열 시부터 십이일 일요일 여덟 시까지 진행됩니다. 새롭게 등장하는 포켓몬이 있고 야생 레이드 알 리서치에서 나오는 포켓몬이 일부 변경됩니다. 그리고 울트라 언록 리서치 데이에 대한 정보, 마지막으로 그래서 어떤 포켓몬을 챙겨야 하는지까지 정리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선 울트라 언록 보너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경험치 관련 두 가지 보너스가 있는데 포켓스탑을 돌리고 받을 수 있는 경험치가 두 배가 되며 첫 방문 포켓스탑의 경우 무려 다섯 배의 경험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 부하거리가 반이 되니 알을 많이 부화시켜서 원하는 몬을 얻어봅시다. 마지막으로 안롱 F가 일 호치가 풀린 상태로 등장합니다. 저와 달리 운이 좋으신 분들이라면 안롱 F 일 호치 얻어보실 수 있겠네요. 아마루스와 티고라스 두 포켓몬이 포켓몬고에 새롭게 등장합니다. 두 포켓몬은 일억 년 전에 화석에서 부활한 포켓몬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있는 육 세대부터 등장한 포켓몬인데요. 과연 쓰임새가 있을지 살펴볼게요. 먼저 아마루스입니다. 아마루스는 아마루르가로 진화를 하며 둘 다 바위 얼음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룡처럼 생겼으면서 드래곤 타입은 없네요. 보통 진화체로 사용될 테니 아마루르가에 대해 살펴볼게요. 아마루르가는 노멀 스킬로 눈싸라기, 돌떨구기, 얼음 숨결을 가지고 있는데요. 눈싸라기가 데미지는 조금 낮지만 에너지 수급량이 좋은 스킬이라 눈싸라기를 보통 채용할 것으로 보이고 가끔 데미지용으로 돌떨구기를 채용할 것 같네요. 다음은 스페셜 스킬입니다. 총 다섯 개의 스페셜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속이 아니면서 에너지가 너무 높은 화기광선은 잘 안 쓰일 듯하고 반대로 자속이면서 에너지 소모가 낮은 웨더볼은 무조건 채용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한 슬롯에는 견제폭에 따라 십만 볼트나 원시의 힘을 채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루르가는 배틀에 쓰일까요? 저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중약점이 무려 격투, 강철로 두 개고 약점도 풀, 땅, 물, 바위 네 개나 되기 때문에 약점이 너무 많아서 쉽게 쓰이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일단 배틀 개체 얻고 볼 겁니다. 귀여우니 존버 가시죠. 다음은 티고라스입니다. 티고라스는 이름부터 티라노사우루스에서 따온 듯하며 바위 드래곤 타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화체인 견고라스를 살펴볼게요. 견고라스의 노멀 스킬은 드래곤 테일과 몸통 박치기인데 몸통 박치기가 거의 안 쓰이는 스킬이다 보니 고민 없이 드래곤 테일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페셜 스킬 역시 아마루르가보다 단순한데요. 드래곤 타입 기술인 드래곤 크루는 무조건 채용이고 나머지 두 스킬 중 선택인데 저라면 자속에 버프도 있는 원시의 힘을 채용할 것 같습니다. 견고라스는 고베리에서 어떤지 볼까요? 견고라스는 드래곤 타입을 가지고 있어서 이중약점 타입이 없고 단일 약점 타입만 가지고 있습니다. 견고라스는 공격 개체값도 좀 높은 편인데 평타와 빠른 차징인 드래곤 크루를 앞세워 상대를 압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고위력기 스킬이 없어 상대에게 쉴드를 강요하지 못하는 점은 좀 아쉽겠네요. 그래도 아마루르가보단 자주 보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 레이드입니다. 일성부터 살펴보면 안농 F를 제외하곤 다 별로니까 안농에만 집중하시면 될 듯합니다. 야생보다 레이드에서 이로치 확률이 더 높으니 안농 F 이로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일성 안농 F raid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성 레이드입니다. 딱히 추천드리진 않으나 바위 타입 딜러가 없는 초보분들은 마기라스나 코프리 정도 추천드리고 나머지 두 포켓몬은 스킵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은 오성과 메가 레이드입니다. 근본픽 그란돈과 메가프테라가 돌아왔네요. 저는 고배틀리그에 집중하는 편이라 프테라보단 그란돈에 집중할 듯합니다. 그래도 메가 에너지를 모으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메가 프테라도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메가 프테라 레이드에도 프테라 줍니다. 초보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어드벤처 위크 기간에는 야생에서 등장하는 포켓몬 역시 바뀌는데요. 운이 좋으면 대구리, 프테라, 데기라스 역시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게 운이 좋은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이 포켓몬들 중 고배틀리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뿔카노와 방패톱스를 주력으로 잡을 듯하고 레이드용으로 얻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바위타입 딜러를 위해 에버라스와 두개도스를 열심히 잡으시면 됩니다. 요번 어드벤처 위크를 맞아 칠 킬로미터 아래에서 부화하는 포켓몬이 변경되었습니다. 깨비물거미의 등장으로 다시 부활한 바리톱스를 만들려면 엑셀 사탕이 많이 필요하니 방패톱스를 노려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기존에 잘 등장하지 않던 프로토가 아켄 역시 요번 이벤트 때 이로치를 얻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마지막으로 운이 좋으시다면 티고라스와 아마루스 역시 알에서 획득 가능합니다. 필드 리서치 역시 변경되었는데요. 구체적인 사항은 이벤트가 시작되고 나올 테니 릭덕닷컴에서 추후 풀리는 정보를 기다려봅시다. 저도 나중에 설명란이나 댓글에 추천 리서치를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순서는 울트라 언록 리서치 데이에 대한 것인데요. 유월 십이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네 시간 동안 리서치 데이가 개최됩니다. 해당 시간엔 한정 리서치가 존재하고 야생에서 만날 수 있는 포켓몬도 바뀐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알아볼까요? 우선 한정 리서치로는 두개도스와 방패톱스가 풀린다고 합니다. 이로치 확률이 크게 증가한다고 하니 이번 기회에 이로치를 얻어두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해당 이벤트 시간에 리서치 칸이 비어있는 상태에서 포켓스탑을 돌리시면 한정 리서치를 얻으시는 게 가능합니다. 야생의 포켓몬도 바위타입 포켓몬이 잔뜩 출현할 예정입니다. 마스터리그를 위한 뿔카노, 혹은 고인물이시라면 슈퍼리그 한정컵을 위한 돌사리, 그리고 특정 시간에 젠 확률이 올라가는 신규 포켓몬들 역시 챙겨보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요번 어드벤처 위크 짧게 요약해드립니다. 요번 이벤트로 귀여운 신규 포켓몬 두 종이 풀리고 안농 F의 이로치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필수로 같이 잡아야 하는 포켓몬은 방패톱스와 뿔카누고요. 그란돈 혹은 메가프테라 정도까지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유월 십이일 일요일에 진행되는 리서치데이 역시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들 이로치 포켓몬들과 함께 즐거운 한 주 되시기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포켓몬고 유튜버 라미 오리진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